예, 저 성가를 연습하는 게 얼마나 어려우신지 모르시죠? 또 인원이 다 찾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성가대 찬양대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 성도 한분 소개합니다. 김화현 안수 집사님이시네요. 어디 계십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앉으십시오. 저 어른 딸이 전도사님이고 아들이 안수 집사님이시고 오늘 같이 오신 분이 사위신가요? 예, 사위분이 모시고 왔고 어른 한 분 교회 출석하시는데 가족이 총동원 됐어요. 예, 흩어져 계시는 분들인데 여러분들이 늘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연세도 높으셔요. 예, 이 장성마을에 사시는데 여러분들이 잘 챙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위층이 잘 들리십니까? 예, 우리 위에 계신 분들 메시지 말씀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집중하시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집중하겠습니다. 지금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하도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사렛에서 숨어 사셨어요. 그러니까 숨었다기보다도 이제 도시로 안 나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의 동생들이 형님 나가세요. 세상에 큰 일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게 없는데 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드러내십시오. 이때 제자는 12제자가 아니고 당신을 따르는 유대 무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께서 하신 말씀 이야기를 <clears throat> 내가 나갈 때가 아니다. 이 명절은 너희들의 때고 내가 나갈 명절, 내가 나갈 때는 따로 있다고 얘기하시면서 그 지역의 나사렛에 그대로 살고 계시는 과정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도 예수의 동생들은 도대체 예수가 어떤 일을 하는지 왜 그렇게 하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들이 며칠 있으면 추석인데 이 추석 명절을 앞두고 저나 여러분들이나 이 세속 명절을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여기에 대한 해답은 정확히 갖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오늘 명절이라는 말을 선택하고 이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 이 명절을요, 세계적으로 명절은 쉬는 날입니다. 제가 추석을 구글 번역기에다 넣어봤어요. 추석을 뭐라고 번역하는지. 그랬더니 추석을 딱 넣었더니 Thanksgiving 이렇게 나옵니다.
Day가 빠져 그냥 Thanksgiving, 감사절로 나오는 거죠. 말은 맞습니다. 우리들의 추석이 그러니까. 그런데 축제를 뭐라고 그러냐면 페스티벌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휴일을 holiday라고 그러고요. 그런데 교회에 있는 목사님들이나 신학을 보수적으로 한 사람들은 이 축제라는 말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축제라고 하는 것은 이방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 신을 예배하면서 그 신과 예배함과 더불어서 거기서 막 먹고 마시는 그런 잔치가 벌어져요. 이게 일명 축제인데 그렇게 먹고 마시는 잔치가 되면 괜찮은데 거기에서 음란한 의식이 일어나고 비도덕적인 의식들이 일어나서 그것이 많은 사람들을 타락하게 하는 까닭에 그 일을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며칠이 지나면 명절을 받아야 한다고요. 근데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 가운데 명절이 다가오면 근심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명절이 뭐 시누이, 시집 뭐 이런 문제가 아니고 크리스찬들이 명절을 지내는데 과연 이 명절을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답게 지낼까 하는 문제에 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명절 앞에, 특히 추석 명절 앞에 제일 심각한 고민이 제사 문제입니다. 어느 교회 어느 교단에서는 제사는 우상숭배가 아니고 단순히 조상들을 섬기는, 그러니까 죽은 조상들에게 행하는 효의 행위다. 그래서 제사를 합법화한 교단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백히 할 적에 지금부터 200년 전에 천주교는 이 조상 제사를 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4대 박해를 겪으면서 엄청난 순교의 피를 흘렸습니다. 그런 천주교가 지금 제사를 합법화했거든요. 그리고 개신교 몇 군데서도 제사를 합법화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제가 아무리 저도 여러분들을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웬만하면 이런 데서 놓아주고 또 뒤에 이어서 얘기할 술과 담배의 문제에서 여러분을 놓아드리고 싶은데 아무리 양심적으로 이 성경을 진보적 시각에서 읽고 해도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명백히 말하지만 제사는 우상숭배입니다. 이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것이고 이것은 어떻게 하더라도 그것은 아니라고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대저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저희 집이 장손 집안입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있는 제사를 다 저희 집이 지내야 돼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제사를 못 지내겠다 하니 우리가 큰 집인데 작은 집에서 그 제사를 다 가져갔습니다. 작은 집에서 제사를 다 가져가면서 조건이 뭐냐면 너희가 여기에 사는 이상 제사는 안 지내는데 제사 지내는 데는 와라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꼭 제사를 밤 12시에 지내세요. 우리는 졸려 죽겠는데, 그래 저는 거기서 이상한 것을 하나 봤습니다. 우리 작은 할아버지가 12시쯤 돼갖고 집 그 안방 들어오는 문 앞에 있는 빨랫줄을 다 걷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그 빨랫줄 왜 걷습니까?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이거 줄 쳐놓으면 귀신이 못 들어온대요. 그 귀신이 빨랫줄을 무서워합니까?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귀신이 허리를 못 굽힌대요. 그래서 제가 강씨가 왜 깡총깡총 뛰어다니는지 그때 알았습니다. 귀신이 허리를 못 굽혀서 그 줄을 쳐놓으면 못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사 지낼 때까지 그 줄을 다 걷어놓는답니다. 아니, 그 줄 하나도 못 걸어 못 뚫고 들어오는 귀신을 그 섬깁니까? 그런데 제가 어려서 본 우리 조상들의 제사는 명백히 귀신을 부르는 초혼입니다. 그리고 그 귀신 앞에 죽은 아버지의 혼령이라고 거기 있다고 생각하고 그 앞에 절하는 귀신 앞에 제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계시는 부모님에게 절하는 것, 그것은 어떤 형태로 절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동네에 가면요, 고향에 가면 정말 어마무시하게 큰 그 무덤이 있습니다. 오만 비싼 저희 비석으로 세워놓고요. 정말 부잣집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그 비석을 세운 그 형님을 내가 압니다. 얼마나 아버지한테 못되게 한 줄 아세요? 사고란 사고는 혼자서 다 치고, 못된 짓이란 못된 짓은 혼자서 다 하고, 아버지 가슴에 박은 대못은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돌아가신 다음에 왜 그렇게 묘지는 그렇게 멋있고 기가 막히게 세워놓나요? 그리고 그 뒤에 왜 그렇게 제사는 부지런히 잘 드립니까? 내가 하는 말이 살아서 잘하지. 그 부모님이 그렇게 내가 보기에도 아, 저 형님 제발 엄마 좀 그만 울렸으면 좋겠다. 그 어머니가 자고 일어나면 눈물바람이요. 그 아버지가 자고 일어나면 짝대기를 이렇게 지게 짝대기를 들고 있습니다. 아들놈 저렇게 팰라고. 그렇게 하는 제사.
오늘 우리 전통적인 제사는 분명히 귀신을 불러서 그 귀신 앞에 절하고 그 귀신에게 경배하는 우상입니다. 다시 바울의 말을 반복하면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에게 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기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여러분들이 이번에 가족이 모이시거나 하면 제사 문제 집계를 하실 때 여러분이 그 제사에 관해서는 한 걸음 뒤로 빠지십시오. 저는 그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사에서 빠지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엄청난 재물 손해를 본 사람입니다. 저희 집안에 대대로 내려오는 재산이 저희 집 앞으로 지금 계산하면 약 30억 정도 되는 밭이 있습니다. 그건 제사 지내는 장손에게 주는 겁니다. 제가 서울에 올라와서 모르고 있는 지낸 동안에 우리 일가가 그 재산을 제사 지내는 집으로 돌려놨습니다. 나중에 그걸 저희들이 알았죠. 다 동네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들끼리 알아서 한 겁니다. 제가 내려가서 그랬습니다. 말씀하시지요. 그럼 제가 내려가서 도장 하나 찍어드리지요. 우리 누나가 화가 나갖고 막 찾아야 된다고 소리 질렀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누님, 우리가 제사 안 지내고 저 가문에서 족보에 이름도 안 넣어준다는데 내가 그 재산을 어떻게 찾습니까? 내가 제사를 안 지내겠으니 저것을 포기하면 그 이후로부터 누구도 저와 우리 집에 관해서 제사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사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행위입니다. 귀신에게 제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위에 가담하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명절에 만나는 것이 술, 담배, 그리고 화투치는 gambling입니다. 한국에 처음 선교사들이 와서 조선을 보니까 조선이 망한 이유가 노름, 술, 담배, 제사 이 네 개 때문에 망하게 생겼거든요. 여러분, 성경에 제사하는 것을 빼고 술, 담배, 노름을 하지 말라는 말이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개가 죄는 아닙니다. 죄는 아닙니다. 그런데 선교사들이 보니까 이것 때문에 나라가 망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예 전 교단의 선교사들이 다 모여서 한국교회는 앞으로 제사와 술과 담배와 gambling 노름을 교회법으로 금한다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한국교회 전체는 이 네 가지를 성경적 권위에 기초한 교회의 결정으로 교회 법으로 받고, 성경에 기초한 교회의 법은 성경적 권위를 갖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선포돼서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이 네 가지를 성경에 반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분명하게 그런 표현은 안 돼 있어도 정확한 표현들은 있습니다. 첫째, 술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술을 선하게 먹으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디모데전서 5장 23절에 가면 바울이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 쓰라. 바울이 그 제자 디모데가 위장이 약했던 모양, 위장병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위장 약한 사람한테 물을 먹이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 먹지 말고 포도주를 쓰라고 말합니다. 소위 약으로서의 포도주죠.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술 먹지 말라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에베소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하지 말라. 저는 그 여러분들이 지난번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삼계탕 드실 때에 거기 정종 한 잔 붓는 거, 그거 붓지 말라는 사람 아닙니다. 프랑스 요리 나온 게 이 스테이크 나오는데 따라 나오는 포도주 한 잔을 부어버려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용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술에 취하는 drunk 되는 상태가 아닙니다. 해서 지금은 소주 반 잔을 마셔도 음주운전에 걸린다고요. 왜냐하면 그것도 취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것도 취했다, 즉 운전을 할 수 없는 상태라고 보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 술 취하지 말라는 말은 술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술 자체가 목적이 되는 자리, 음식이 나오는데 따라 나오는 알코올이 아니고 알코올 자체가 목적이 되는, 그리고 그것으로 어떤 그 음식을 대체하려고 하는 일체의 것들은 성경이 허용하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아예 그것에 미혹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잠언 21장 21절에 보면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그래서 지혜 있는 자들, 생각이 있는 자들은 술 자체에 대해서 미혹되지, 거기에 유혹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예 보지도 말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잠언서 23장 31절에 보면요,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왜? 보면 너무 아름답고, 보면 너무 맛있게 생겼고, 보면 너무 마치 하와가 선악을 알게 나무의 열매를 보니까 저게 보암직 먹음직 지혜롭게 할 만큼 생겼으니까 너희는 포도주를 보면 붉고 그것이 유리잔에서 반짝이고 먹으면 순하게 내려갈 것 같으니까 그걸 아예 보지도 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술의 문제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추석 명절에 술자리에 여러 번 앉게 될 텐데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정말로 음식과 더불어 이루어진 것은 모르겠거니와 그 술 자체가 여러분에게 시험거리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담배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 담배는 예수님 당시에는 담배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담배 얘기가 나올 수가 없죠. 그런데 이 담배는요, 메소포타미아 고대 근동 지방의 초혼사들, 다시 말해 죽은 이 혼을 불러내는 무당들, 죽은 귀신을 끌고 오는 무당들이 스스로 환각 상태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들이 막 피웠던 타바코, 그것이 바로 이 영매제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죽은 혼령들을 불러내기 위해서 사용했던 심령술사들, 무당과 박수들, 그들이 사용했던 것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22장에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신명기 18장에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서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 담배는 그 근원이 약한 것입니다. 그 근원이 마귀적인 것입니다. 그 근원이 종교적인 것입니다. 죽은 귀신을 불러내기 위해서 내가 환각 상태에 들어가기 위한 마취제, 환각제입니다. 그리고 많은 의사들과 의학자들이 담배는 단 하나도 인간에게 유익한 것이 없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중에 가장 절대로 유익이 없는 백해무익한 물질이 이 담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에요. 이 성전에 하나님이 취하지 말라고 한 술, 그리고 이 몸에 죽은 귀신을 불러낼 때 쓰는 환각제와 같은 그 담배 연기를 우리 속에 집어넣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들 스스로를 여러분들은 깨끗하게 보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노름입니다. 화투, 영어로 하면 gambling입니다. 우리 권사님들 명절 때 모여서 10원짜리 화투 치시나요? 네, 치세요. 자, 그거는 저도 칠 줄 알면 도와드리면 좋겠습니다. 같이 놀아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gambling을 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gambling은 간단하게 치는 화투로부터 정말로 도박에 이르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것은 게임입니다. 그러니 정말 우리가 서로 서로 사이에서 즐거운 놀이를 위한 놀이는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소위 베팅이 붙으면 안 됩니다.
그것이 돈 버는 수단이 된다든지 또 그것이 어떤 내기의 큰 조건이 된다든지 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심리적인 부담과 상처를 줄 수 있고 내가 노력하지 않는 것을 과도하게 얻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말합니다. 이런 것들은 어떤 경우에도 거기에 유혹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누가복음 15장 13절에 둘째 아들이 멀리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서 다 먹어버리고 와요. 이때 허랑방탕하였다 그럽니다. 이때 허랑방탕하였다는 내용이 뭐냐면 이 도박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도박은 처음에 간단하게 노는 건 재미있는데 이게 심해지면 이것이 중독이 돼요. 여러분 도박은 손 자르고 난 다음에 한 손 갖고도 친다는 것이 도박입니다. 이 도박의 중독은 술과 담배보다 더해요. 그러니 이것들은 여기까지가 재미있고 여기가 넘어서면 도박이고 그 경계선이 굉장히 애매모호합니다. 여기까지가 음식으로 먹는 술이고 그 다음은 술이 목적이 되는 술이고 그 경계선도 모호해요. 담배는 아예 용납 대상이 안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예 그 근처를 가지 않는 것이 좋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술과 담배와 gambling이 죄가 아닙니다. 그건 어떤 경우에도 죄가 아닙니다. 그걸 죄라고 말하는 건 과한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하기에는 덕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똑같은 행동을 선생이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선생님이 왜 그래? 다른 사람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선생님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이 왜 그래? 다른 사람은 해도 괜찮은데 예수 믿는 사람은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덕이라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덕은 하나님의 명문화된 말씀 수준에서 성경이 이렇게 하라 마라 한 말씀의 수준에서 거의 바로 밑에 있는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가졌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의 성경적 교회적 권위를 가진 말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덕입니다. 바울이 말하자 나 우상의 제물인 고기를 먹을 수 있어. 그 기도하고 먹으면 되는 거야. 음식이 별거냐. 그러나 내가 이것을 딱 먹는 순간에 바울이 제물을 먹는다. 그 우리도 먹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달라들까 봐 내가 죽을 때까지 고기를 안 먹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 술과 담배를 금해야 되고 gambling과 제사를 하냐면 저 사람도 제사 지내네? 저 사람도 gambling한다. 노름한다. 라고 하는 것들이 죄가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담대함을 얻어서 자기도 그냥 죄에 기꺼이 참여하게 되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덕이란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이번 명절에 모이면은요, 이 명절은 가족들이 다 모이잖아요. 이 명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날로 만드셔야 합니다. 그런 술, 담배로 즐겁게 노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아들들, 손주, 손녀를 다 모아놓고요. 하나님, 내가 홀홀단신에 북한에서 내려올 때 제가 아무것도 없이 내려왔는데 이렇게 많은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거. 제가 아무것도 가진 거 없었는데 어떤 내게 이쁜 마누라 주셔가지고 이 가족이 이루어서 이런 거. 그 다음에 처음에 우리가 옛날에 얼마나 고생했냐. 그런데 너희들하고 앤바람에 지금 이렇게 됐다. 이렇게 과거를 얘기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격려하고 그 가족이 행복한 것을 서로 확증하는 게 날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명절날 싸우지 마세요. 명절날 제사 때문에 싸웁니다. 명절날 고부간끼리 모여서 싸우고요. 외노끼리 시누이 올케가 싸웁니다. 그게 명절입니까? 그러므로 이 며느리들이 명절 증후군이 있어갖고요. 막 가기가 싫어 갔다 오면 아프고 막 이럽니다. 그게 명절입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가족끼리 모여서 지금까지 우리가 과거의 많은 어려움들을 불구하고 지금 여기까지, 그럼 나이 많은 권사님, 나이 많은 우리 할아버지들은 내가 일사후퇴 때부터 시작해갖고 그 얘기도 들어주고, 아버지 고생한 얘기 들어주고, 자식들 잘된 얘기도 나누면서 정말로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는 그런 기회로 명절을 삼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과 가족과 친지를 돌아보는 날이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주변의 외국인들, 그 다음에 고아와 과부들, 그리고 힘들어하는 자들을, 나그네들, 그들을 돌아보는, 여러분의 먼저 여러분의 가정을 돌보고 여러분 주변의 이웃들 가운데 이 명절을 즐겁게 지내지 못하는 자들을 찾아내야 합니다. 다시는 우리 땅에서 굶어 죽는다는 사람들의 얘기가 나와서는 안 되고 헐벗고 고통스럽다는 사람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명절에는 더욱더 그렇다고요. 그러니 이 명절에는 여러분의 가정을 보듬고 주변에 있는 여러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날로 만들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 명절에는 일가 친척들에게 전도하는 날로 만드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사촌 조카에게, 여러분이 친척에게 예수 전해본 적 있습니까? 이 명절이 되면 모일지 몰라요. 형제들이 모이면 조카들이 올 것이고, 조카들이 오면 조카 손주들이 모일 것이고, 그러다 보면 그들에게 1년에 한 번씩 두 번씩 만났을 때 너 예수 믿어라, 내가 예수 믿었더니 이랬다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누구보다도 내 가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그 명절을 예수 전하는 날로, 복음 전하는 날로, 천국에 같이 가는 날로 만드는 그런 날로 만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명절에서는요, 여러분들 기뻐하세요. 이 명절을 즐기세요. 이 명절이 그냥 세속의 명절을 놔두면 이 추석을 혹은 이런 설날 같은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줘버리면 세상 사람들의 명절이 돼요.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가져오면, 우리 교회로 가져오면 그 교회의 추석은 행복하고 즐거운 겁니다.
그러므로 이 명절을 갖고 와서 이 명절 안에서 하나님, 명절이 즐겁습니다. 내가 매일매일을 이 명절처럼 지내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명절처럼 복음을 전하고, 명절처럼 부모를 섬기고, 명절처럼 자식을 돌아보고, 명절처럼 친척을 돌아보고, 명절처럼 주변의 이웃을 돌아보고, 명절처럼 즐겁게, 세상 사는 명절처럼 고부간끼리 싸우는 그런 명절 말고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명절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래 하나님 매일매일 매일이 명절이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이번 지내시면서요, 이번 그 12, 13, 14, 3일 동안 새벽 기도와 이 금요 중보 기도를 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 입장에서는 대단한 결정입니다. 저는 그런 거 원래 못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산수갑산을 가더라도 뭐 추석이 뭐고 설날이 뭡니까? 그날은 예배해야 되는 날인데 제가 철이 들었는가 나이가 들었는가 아니면 믿음이 약해졌는가 가만히 생각하니 여러분을 마음의 부담을 갖고 지내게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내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교회 장로님이 됐는데 오늘 금요 기도에 가야 되는데 새벽 기도 가야 되는데 일가 친척들이 다 몰려와 있으니 갈 수가 없으니 두 마음이 나눠가고 힘드실까봐 제가 많이 기도하는 가운데 좋다. 이번에 3일은 아예 새벽 기도와 금요 기도까지 전부를 닫고 대신 오늘 제가 여러분의 드린 이 말씀대로 여러분의 가정 그 명절 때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로 그 가정의 과거를 회상하며 서로를 축복하고 사랑하는 날, 그리고 주변의 내 이웃을 돌보는 날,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날, 그리고 그날을 너무 즐겁게 살아서 하나님 나 매일매일 명절처럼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결심할 수 있는 날 되시기를, 가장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속 명절이라 합니다. 우리도 세상에 살기 때문에 그 명절이 우리의 명절입니다. 그런데 그날을 우상숭배의 날로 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날을 술 먹고 마시고 노는 날로 만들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억하며 우리 가족들을 축복하는 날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친척과 일가들을 돌보며 내 주변에 힘들게 사는 이웃들을 돌아보는 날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불신 친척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날이 되게 하시고 그 명절을 정말 기쁘게 살아서 하나님 내가 매일매일 명절처럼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이 명절 준비하는 일주간을 세상 속으로 내보냅니다. 하나님 주의 권능의 손길이 함께 하셔서 악한 사탄이 저들을 어떤 모양으로도 유혹하지 아니하도록, 유혹하더라도 이길 수 있도록 주의 거룩한 영이 지켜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결단과 파송.